안녕하세요. 저희는 썰입니다.
올해 5월 초 저희는 코딩에 관련된 꿈 노트를 작성하던 중 다양한 직업을 알게 되었고 관련 내용들을 인터넷으로 찾던 중 많은 20, 30대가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 열심히 공부하여 전공과 관계없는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는지 의문이 생겨 학생 시절의 성적과 전공, 직업, 직업에 대한 행복지수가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지 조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지역 성인 남녀 직장인 115명을 설문지를 통한 직접 조사법을 통하여 조사하였습니다. 성적을 상, 상중, 중, 중하, 하로 조사하였고 성적 하부터 상까지 1부터 5까지 수를 대입시켜 구한 성적의 평균은 3.48입니다. 최종 학력은 중졸 1.7%, 고졸 39.1%, 대졸 59.1%로 조사되었으며 전공과 현재 직업이 관련이 있다는 25.2%, 관련이 없다는 74.8%로 조사되었습니다.
학생 시절의 성적이 현재 직업을 선택하는데 영향을 미친 설문자는 19.1%, 그 반대는 80.9%로 조사되었습니다. 현재 직업에 대한 행복지수의 평균은 6.98로 조사되었습니다. 학생 시절의 성적이 행복지수에 영향을 미친다가 25.2%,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가 74.8%로 조사되었습니다.
자료를 좀 더 정확히 알기 위하여 학생 시절의 성적을 X, 직업에 대한 행복지수를 Y로 하여 좌표 평면에 나타내 보았습니다. 대다수의 점들이 원에 가까운 형태로 관찰되므로 학생 시절의 성적과 직업에 대한 행복지수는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설문조사의 분석 결과 학생 시절의 성적, 전공, 직업, 행복지수가 대체로 관계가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우리는 처음 가졌던 의문에 대한 해답을 얻지 못하였지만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점을 발견하여 다른 나라들의 교육을 조사하였습니다.
바로 북유럽 국가입니다. 우리나라의 교육평가 방법은 상대평가로 석차를 중시하는 반면 북유럽 국가들은 절대평가를 실시하여 과목별 학생 개개인의 목표 달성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 예입니다.
스웨덴은 학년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국가학업 성취도 평가의 평가 척도를 실패, 통과, 우수, 매우 우수 4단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들이 대입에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덴마크는 기숙학교에서 정규 과정이 아닌 자아탐구 및 진로 탐색을 하는 efterskole를 1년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핀란드는 수학, 영어, 과학 등의 교과목을 유럽 공동체, 언어, 경제, 역사 등의 새로운 개념으로 구성하고 놀이와 토론으로 각자의 능력을 창의적으로 발전시키는 데 중점을 둡니다. 그리고 노르웨이는 배려와 협동, 인성에 중점을 둡니다.
학교의 역할과 고등학생의 대학 진학률에서도 차이를 보입니다. 우리나라는 대학 입학을 위한 입시 준비 기간이며 진학률이 68.9%인 반면 북유럽 국가는 국가적 성취 기준에 도달하는 것을 보장하는 기관이고 진학률이 약 40%입니다.
그 이유는 네 가지 정도가 됩니다. 첫째, 고등학교에서 평생학습과 연계한 직업교육을 한다는 점. 둘째, 대학 진학 자체가 노동시장 내 학력에 의한 임금 격차나 각종 사회적 혜택에 영향을 주지 않는 점. 셋째, 대학에 가지 않는 것이 인생의 실패가 아니라는 인식. 넷째, 대학은 학문을 더 연구하기 위한 교육기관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성적이 아닌 교육 방법, 교육 과정, 교육 내용에 의해 장래희망과 행복이 결정된다는 결론을 도출하였습니다. 그들도 과거에는 자녀들을 엄격하게 훈육하였지만 지금은 자녀와 정서적 교감을 나누는 스칸디맘 daddy로 변화하였습니다. 우리나라도 인성교육과 신체교육, 학생들의 다양한 능력을 판단하는 전인교육으로 바꿔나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물론 우리나라와 북유럽 국가들은 각종 사회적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비교하는 것은 무리가 있지만 기업인을 포함한 사회적 구성원이 점수는 능력이라는 인식에서 벗어난다면 학교 교육이 미래의 나의 직업과 행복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썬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썬이었습니다.
저희는 썬이었습니다.